안녕하세요. 드래곤토질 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토질및 기초기술사 이백 문제 용어정의 문제 칠십오 번입니다. 일 번 정의. 여굴이란 터널 굴착 공사에서 계획된 굴착선보다 더 크게 굴착된 것을 말합니다. 대제목 이 번 터널 내부 모식도를 그려줍니다. 인버트 콘크리트, 터널 내공단면, 지보재 라이닝, 계획 굴착선, payline, 여굴선 등이 있습니다. 대제목 삼 번 여굴 발생 원인입니다. 발생 원인 중에 천공 장비는 외양각 천공이 불가피할 때 장비가 클수록 여굴량이 많아집니다. 천공 로드는 천공 로드의 휨 변형 발생 시 여굴이 발생하게 됩니다. 천공 기능은 천공 위치에 따른 난이도, 작업원의 숙련도에 따릅니다. 제어 발파 공법의 미선정, 과다한 발파 충격, 다이너마이트 등 일반 장약으로 발파합니다. 암반 상태는 연약한 암반 존재 시 발생합니다. 여굴의 문제점입니다. 암반 이완 범위가 확대되고 화약 낭비 및 버력량이 증가합니다. 콘크리트 충전량이 증가됩니다. 대제목 오 번 여굴의 대책입니다. 굴진 전 전방 지반조사, 수평 보링 및 티에스피 탐사를 합니다. 지반 보강 및 차수 시설을 설치합니다. 제어 발파 공법, 적합한 굴진장, smooth blasting을 활용합니다. 지보재 및 인버트를 조기 폐합 시공합니다. 이로써 문제 칠십오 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문제 칠십육 번입니다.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건강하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